노빠꾸 3인방이 만나면 생기는 기적. 산에서 바위가 굴러떨어져 길을 막을 확률 0.0001. 그 일이 일어났다.
뭐요 시방?
그 바위가 노빠꾸 최강자의 차를 가로막을 확률 0.00001 발생.
지옥에 갈 뻔했네. 그 뒷차 차 빼.
그 뒤채 50년 노빠꾸 인생이 타고 있을 확률 0.000001 또 발생.
왜 다짜고짜 반말이냐 자식아. 야 뒷차 차 빼.
공교롭게도 0.000001의 확률로 그 뒷차에는 노담 노빠꾸가 타고 있었는데 그가 말하길 세 대의 차량은 한치의 빠꾸도 없었다.
왜? 왜? No. 왜? 왜? No. 왜? 왜? No. 왜? 왜? No.
이것이 빼빼로의 유래. 빼빼로는 기적의 산물임.
그러니 내 빼빼로를 받아줘. 내 사랑도 노빠꾸니까.